제43회 그랑프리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강풍마가 뒤로 처지는 사이 한가운데서 나올 스나이퍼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안쪽에서는 원평스톰과 용암세상, 그리고 바깥쪽에서 클린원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다실바 기수와 호흡을 맞추는 클린원이 안쪽에 마이야 기수와 호흡 맞추는 원평스톰과 함께 선두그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클린원과 원평스톰 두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는 나올 스나이퍼와 석세스 백파가 그 뒤를 따라 붙고 있고, 영광의 퍼스트와 스피드영 그리고 투혼의 반석도 그 뒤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선두는 클린원, 다실바 기수와 함께하는 클린원이 계속해서 앞서 있습니다. 2마신 정도 앞서 있고, 문세영 기수와 호흡을 맞추는 나올 스나이퍼가 바깥쪽 2위로 따라붙는 가운데 다시 안쪽으로 원평스톰이 추격권을 형성해 있고, 다시 바깥쪽으로 석세스 백파가 자리해 있습니다. 클린원, 나올 스나이퍼, 원평스톰, 석세스 백파 순으로 순위가 전개되고 있고, 그 뒤를 투혼의 반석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클린원이 유지하면서 뒷직선주로 중반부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클린원 가장 앞서 있고, 나올 스나이퍼가 2위로, 원평스톰이 3위로, 석세스 백파가 4위로 따르고 있고, 투혼의 반석과 스피드영 그리고 유메노 호노 그리고 글로벌 히트 순으로 그 뒤를 따르면서 뒷직선주로에서 이제 3코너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여전히 클린원, 경주 초반부터 클린원이 계속해서 2마신 정도의 우세를 지켜가는 가운데 원평스톰과 나올 스나이퍼가 그 뒤를 따르고 있고, 석세스 백파와 스피드영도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4코너를 도는 시점 2위 그룹과의 거리차를 조금씩 더 벌려나가는 클린원입니다. 다실바 기수와 함께하는 클린원 여유 있습니다. 4코너를 가장 먼저 돌아나오는 클린원입니다. 3세말 클린원이 여유있게 앞서 있는 가운데 2위권에서는 스피드영이 따라붙고 원평스톰도 가세하는 가운데 강풍마도 이제 외곽에서 탄력을 붙이기 시작합니다. 다실바 기수와 함께하고 있는 부산에서 온 클린원, 3세말 클린원입니다. 3세말 클린원이 2위권과의 거리차 여유 있습니다. 2015년 볼드킹즈 이후 10년 만에 3세말 클린원이 깨끗한 한 방을 선사하면서 43회 그랑프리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제43회 그랑프리 부산.